오염은 비오디로 분석이 안 되고 씨오디로 분석이 됩니다. 씨오디가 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언론이 지금 이렇게 잠잠하고 아무 말도 없는가? 저는 앞으로
하겠습니다. 자료집 육 쪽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는 그 사대강 어, 왜곡 언론 조사는 이천칠 년 팔월부터 이천십사 년 십이월까지 칠 년 오 개월 동안 진행을 했고요. 조사 및 분석 대상은 조선일보를 비롯한 총 열두 개 매체를 진행을 했습니다. 분석 대상은 각 그 언론사의 사설과 칼럼을 대상으로 했고요. 그 특히 사설과 칼럼은 언론사의 입장들이 드러난다는 부분에서 주요 어, 분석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어, 나머지 내용은 쭉 자료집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체 분석 그, 어, 조사한 결과 열두 개 매체에서 총 천칠백사십칠 건의 사설 및 칼럼을 선정을 했고 이 부분을 대, 그 대상으로 분석을 했고요. 일 차는 대운하와 사대강 사업에 대한 찬반 평가를 진행했고 이 차는 대운하와 사대강 사업에 대한 프레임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바로 조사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쪽을 좀 봐주시면요. 표 사는 매체별 대운하 사대강 사업에 대한 칼럼, 사설과 칼럼 건수를 정리한 것이고요. 이 표를 보시면 한겨레, 경향, 한국일보가 가장 많이 사대, 그 대운하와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다룬 것으로 그 확인되고 있고요. 그 상대적으로 중앙일보, 매일경제, 세계일보가 상대적으로 적은 보도를 다룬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사대강 사업, 대운하나 사대강 사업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이슈였다는 점에서 입장이 없는 것은 한편에서는 자발적으로 침묵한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십 쪽을 봐주시면요. 표 오는 매체별로 대운하와 사대강 사업의 찬반 건수를, 어, 정리한 것입니다. 어, 이 표, 그 왼, 표의 오른쪽 대운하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부정과 중립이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걸 요약하면 한반도 대운하는 보수 언론도 비판적이었다라고 얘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한반도 대운하에 대해서는, 어, 한겨레나 경향신문뿐만 아니라 조선, 중앙과 같은 보수 언론도, 어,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어, 그리고, 어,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가장 칸-, 찬동했던 동아일보 역시 부정적 입장이었는데요. 어, 대부분이 권위주의 비판, 즉 이명박 대통령이나 대통령 측근들이 일방적으로 속도전으로 밀어붙이는 거에 대한, 어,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가 공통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십일 쪽에 보시면요. 그리고 또 하나 대운하에 대해서 국민적 합의를 강조하는 민주적 합리주의라는, 어, 프레임들을 강조한 것이 보통 일반적 전체 언론에서 고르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아예 직설적으로 대운하는 타당성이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한, 어, 당선 직후에 당선인 및 그 당선인 측근들이 이명박 당선이 곧 대운하 찬성이라며 대운하를 밀어붙이는 거에 대해서도 국민적 합의가 없었다는 점에서 들어서 비판을 하고 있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어, 세 번째로는 비례, 미래 재정 악화도 함께 우려했던 것이 동아일보였습니다. 그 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 사월 십일일 사설에서도 어, 대운하에 대해서 강한 비판 입장을 냈었고요. 십일 쪽 자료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삼십일에서는 더 강한 비판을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비판 내용이 이렇습니다. 상수원 고갈과 하천오염, 문화재 파괴, 대체도로와 교량 건설 등 뒷감당은 모조리 국민의 부담이다. 어, 십이 쪽 내용을 보시면 한반도 대운하의 반, 동아일보의 비판 논리는 사대강 사업에 그대로 적용 가능한 상황입니다. 어, 사대강 사업 역시 인체의 비결, 인체의 대동맥에 귀결될 국토의 운명을 가를 국책사업이었고요. 동아일보가 예산 낭비를 시작, 그 방지를 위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강조했는데 사대강 사업의 구십 퍼센트는 이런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운하는 차라리 그 허황되지만 경제성 분석이라도 했는데 사대강 사업은 아예 경제성 분석도 삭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일보는 사대강 사업을 매우 강력하게 찬동했습니다. 중앙일보, 문화일보, 매일경제 같은 경우는 대운하에 대해서 국민적 합의가 먼저 필요하다라고 하는 중립적 입장, 사실은 이 부분이 중립, 약간은 비판적 중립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화일보 같은 경우도 한반도 대운하에 대해서 국민적 납득과 합의가 전제한 정묘, 그 정교한 타당성 조사, 조사가 어, 먼저 되어야 한다라는 부분을 강조했던 부분이고요. 아래쪽 십이 쪽 아래쪽을 보시면요. 언론사들이 하-, 그 한반도 대운하 비판과 검증 요구, 국민적 합의 강조는 십사조 원이라는 천문학적 혈세가 예상되는 사업에 대한 언론사로서의 당연하고 합리적 의심에서 출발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나 이십이조 원이 투입된 사대강 사업에 대해 있어서는 이러한 합리적 의심이 상실됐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언론사에서는 억지 주장 말고 명확한 해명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삼 쪽을 가주시면요. 대운하에 문제있던 언론들은 사대강 사업에 적극 찬동했, 찬동했는데요. 대운하에 대해서는 타당성 검증 부족, 그리고 환경성 및 경제성이 문제가 있고 국민적 합의가 부족하다는 등의 문제를 들어 부정적 입장을 보였던 언론사들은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찬성, 중립, 그리고 반대 입장으로 분명히 갈렸는데요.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가장 강하게 찬성 입장을 보였던 것이 문화일보, 동아일보였습니다. 이들 매체는 사설 및 칼럼을 보여, 그 보면, 어, 사대강 사업의 긍정 비율은 문화일보는 구십삼 건 중 팔십구 건, 반대 의견 자체가 없었고요. 거의 문화일보는 구십오 점 칠 퍼센트가 찬성 의견이었고, 또 그 동아일보는 어, 백이십팔 건 중에 백칠 건이 찬성 의견이었습니다. 백이십팔 건 중에 반대 의견은 단 일곱 건에 불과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그 이천구 년 십일월 구일 문화일보 사설의 일부인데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대강 프로젝트는 이명박 정부의 대표적인 전략 사업이지만 우리는 이 정부 차원을 넘어 국토의 혈맥을 재정리하는 백년대계의 역사라는 의의를 강조한다라고 문화일보는 사설을 정리했습니다. 사실은 이거 몇 번을 읽어보면서 느끼는 게 이게 언론사의 사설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싶은 부끄러움마저 들게 했습니다. 사대강 사업을 홍보하는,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을 홍보하는 집단도 이렇게 홍보하진 않을 거다라는 느낌마저 들게 했고요. 문화일보는 그 사대강 사업을 찬성하는 논리는 사대강 사업이 그 사대강 사업은 뭐든지 이, 이뤄낼 수 있다는 만능주의를 주장을 했습니다. 사대강 <clears throat> 이를 녹색성장 만능주의 프레임, 옹호 프레임이라고 얘기, 그 정의를 했는데요. 사대강 사업이 기후변화를 대비하는 것이며 수질 개선, 홍수 및 가뭄 극복, 경기 활성화 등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는 프레임이 바로 녹색성장 만능주의 옹호 프레임입니다. 어, 그 이 녹색성장 만능, 만능주의 옹호 프레임을 그 문화, 문화일보 같은 경우는 구십삼 건 중 절반 가까운 사십오 건을 그 사용을 했고요. 또한, 어, 사대강 비판을 그 정약적 반대, 반대를 위한 반대라는 낙인 비난 프레임을 구십삼 건 중 삼십오 건을 할애를 했습니다. 그 낙인 비난 프레임을 가장 많이 사용했던 그 언론이 바로 동아일보였습니다. 동아일보는 반대 집단을 이렇게 매도함으로써 사대강 사업 자체를 신성불가침으로 만들고자 하는 의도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십사 쪽에, 십사 쪽을 봐주시면요. 낙인 비난 프레임을 가장 많이 쓴 언론은 동아일보였고요. 동아일보는 사대강 사업 관련된 사설 및 칼럼 그 백이십칠 건 중 사십구 건, 삼십팔 점 육 퍼센트를 낙인 비난 프레임을 사용했고요. 이어 녹색성장 만능주의 옹호 프레임을 삼십이 점 삼 퍼센트, 사십일 건을, 사십일 건으로 뒤를 잇고 있습니다. 나머지 아래쪽 논설은 녹색성장 만능주의와 낙인 비난 프레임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사설 중 일부이고요. 그리고 다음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경제의 특징들을 말씀드리면요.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경제는 대운하에 대해서 비판을 이어서 사대강 사업 초기에는 국민적 합의 그리고 타당성 검증에 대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 이후로는 사대강 사업 옹호로 급격히 그 변화, 그 입장을 바꿔냈던 부분이 있습니다. 십구 쪽, 십사 쪽 아래 표 육을, 표 육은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경제의 그 지방선거 이후에 찬반 변화를 보여주는 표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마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십오 쪽을 보시, 봐주시면요. 조선일보는 사대강 프레임, 조선일보의 사대강 프레임을 보면 찬성과 반대, 아, 중립적 프레임이 비교적 고르게 분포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이를 보다 세밀하게 정밀하게 살펴보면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 이전에는 이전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조선일보는 사대강 사업은 강살리기에 대해서는 긍정하지만 수질 악화 우려, 일방적으로 추진한 것에 대해서는 비판적 입장이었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이천십 년 사월, 이천십 년에는 사대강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하자는 대안도 제기했는데요. 이천십 년 삼월 이십일일 김대중 고문의 칼럼이 그런 시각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일보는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 이후부터는 사대강 사업에 대한 강한 찬동 입장을 밝히면서 사대강 사업 비판을 사대강 반대는 좌파라는 색깔론을 사용하면서 폄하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스스로 우려했듯이 사대강 사업의 속도전과 일방주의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상식적으로 예견할 수 있는 문제점을 왜곡하거나 회피하면서 사대강 사업을 적극 옹호한 것입니다. 아래 논설은 그 부분, 아래 칼럼은 그 부분들이 나와 있는 칼럼입니다. 중앙일보 역시 사대강 사업을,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초, 사대강 사업 초기에는 전반적으로 찬성하면서도 밀어붙이기에 대해서는 비판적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 이후에는 조선일보와 마찬가지로 사대강 사업은 대운하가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비판 진영의 비판이 비과학적이라고 강력히 폄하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아래 그 논설은 이천구 년 유월 구일과 그 지방선거 이후의 논설을 비교한 것인데요. 그, 그 중앙일보의 논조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칠 쪽을 봐주시면요. 그 한국경제도 앞서 조선일보, 중앙일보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한반도 대운하가 사대강 사업으로 전환된 초기에는 한국경제는 사대강 사업의 당위성을 인정하면서도 타당성 조사 없이 졸속으로 추진하게 되면 부작용이 심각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이전 대형 국책사업이 졸속으로 추진됐다가 혈세를 남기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사대강 사업에 우려되는 지점을 지적한 것은 비교적 균형 있는 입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국경제도, 어, 지방선거를 위해서 이, 그 이후에는 합리성을 찾아볼 수 없게 되는데요. 한국경제 스스로 사대강 사업이 졸속으로 진행돼 부작용 우려했으면서도 이후에는 맹목적으로 사대강 사업을 찬동한 것입니다. 십칠 쪽 아래 또 다른 특징을 말씀드리면 사대강 사업 오류보다는 감사원의 오류만을 지-, 그 지적하는 언론도 분명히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을 적극적으로 옹호했던 언론들은 이천십삼 년 일월과 칠월 감사원이 사대강 사업을, 사대강 사업은 총체적 부실이라 지적했던 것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입장을 보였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원의 지적이 맞다라는 입장인데요.
아, 아래쪽, 그 바로 십팔 쪽 위에 아래쪽에 있는 논술이 동아일보의, 동아일보가 감사원의 지적을 인정하는 논술입니다. 동아일보는 사설에서 사대강 추진본부 신명필 본부장이 사대강 사업에 대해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이라 평가했던 내용을 언급하면서 곧이곧대로 믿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사실 동아일보가 그 전에 신명필 본부장에 대해서 그 인터뷰 기사를 내면서 사대강 사업을 엄청 옹호했던 매체가, 그 매체가 얼마 지나지 않아 신명필 본부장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걸 드라마라고 보면 반전이라고 할까요? 참 재미있는 반전입니다. 그러면서 무리한 속도 때문에 문제가 한꺼번에 생겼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선일보 역시 이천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임기 내 한꺼번에 끝내려고 한 과욕이 빚은 사대강 부실이라는 사설을 냈고요. 중앙일보와 문화일보도 비슷한 속도전에 따른 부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조중동문은 스스로 더욱 강한 속도전으로 밀고 나갈 것을 사실상 종용했고요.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 자신들의 책임은 뺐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부실이 예견된 사대강 사업에 대한 이들 언론사들의, 이들 언론사들은 언론사의 책임을 방기했다는 자신들의 과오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반응은 감사원이 정치적 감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일 차 감사 때, 일 차 감, 감사원 일 차 감사 때는 문제없다고 했던 감사원이 정권이 끝날 무렵이 돼서야 총체적 부실이라고 지적한 것은 권력 눈치 보기란 입장이라는 것인데요. 조선일보는 이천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사설을 통해서 감사원이 대통령 사업 눈치 보기 감사를 했다. 부끄럽지 않은가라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동아일보는 바로 앞서서 감사원 감사를 존중하자던 동아일보 같은 경우는 단 며칠 뒤에 청와대 감사원 사대강 이전 투 너무 나간다라고 하면서 감사원 흔들기에 나섰습니다. 중앙일보나 문화일보도 같은 입장인데요. 여기서 하나 따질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 감사원이 스스로 어, 자처했다는 부분에서 이들 언론의 감사원 비판은 일면 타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부분에서는 어, 이들 언론이 감사원을 흔드는 것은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대강 감, 사대강 사업에 대한 감사원 일 차 감사는 어, 이천십 년 대선 당시 이명박 캠프의 법률지원단장을 맡았던 은진수 전 감사위원이, 감사위원이 그 감사원의 사대강 감사를 맡았습니다. 일 년 동안 질질질 끌다, 끌다가 감사, 끌다가 문제없다는 감사를 했는데요. 이 당시에 누가 봐도 이 사대, 감사원의 일 차 감사 자체가 문제 있었는데 대부분의 언론은 일 차 감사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지 않고 이 차 사대강 사업이 문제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원 자체를 비판하는 것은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십 쪽의 종합 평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반도 대운하와 사대강 사업에 대한 열두 개 매체의 사설 칼럼을 분석한 결과 사대강 사업에 대한 맹목적 찬동, 교묘한 찬동, 암묵적 찬동 세 가지 형태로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아일보, 문화일보는 맹목적으로 찬동했습니다. 동아일보, 문화일보는 한반도 대운하에 대해서 타당성 부족, 국민 합의를 합의 전제 등 비판적, 중립적 입장을 취했으나 대운하보다 혈세가 많이 투입되고 국토환경 훼손 우려가 높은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매우 강한 찬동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십이조 원이라는 막대한 혈세가 투입되지만 계획이 졸속으로 진행되고 사회적 검증 과정은 생략되거나 날림으로 진행됐음에도 오히려 사대강 사업을 신성불가침하는 데 크게 일조했던 것이 바로 동아일보와 문화일보였습니다. 두 번째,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국경제는 교묘한 찬동 언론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언론은 한반도 대운하에 대해서는 비판 및 중립적 의견을 바탕으로 사대강 사업 초기에는 이 사업의 필요성을 인정하면서도 속도전 및 밀어붙이기 방식에 대한 우려와 절차적 타당성 및 국민적 합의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 년 유월 지방선거 전후에서는 이들 언론은 이명박 정권의 사대강 사업 담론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사대강 사업을 적극 옹호했습니다. 이후부터는 동아일보, 문화일보 못지않게 사대강 사업을 신성화했던 데 앞장섰던 언론들이었습니다. 세 번째가 암묵적 찬동 언론인데요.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 한국일보 이충재 논설위원은 사대강 어떻게 괴물이 됐나라는 칼-, 그 칼럼에서 다음과 같이 주-, 그 주장을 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사업에 걸맞게 양과 질에 의해서 장단점과 타당성, 찬반 여론 등을 심층적으로 보도했는지 언론들은 자부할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한국일보 이충재 논설위원은 보수 언론의 경우는 사실과 관계조차 제대로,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다른 언론사들은 사대강 사업을 외면했, 외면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어, 일부 언론사를 제외하고 대다수 언론들이 사대강 사업에 대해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던 것은 자발적이면서도 암묵적으로 사대강 사업을 찬동했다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은 비판이 생명입니다. 국민일보, 서울신문, 매일경제, 세계일보가 이렇게, 어, 암묵적 찬동 언론이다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장 이십이 쪽을 봐주시면요. 불행한 점은 일부를 제외한 대다수, 대다수의 언론들은 자신들의 책임 방기에 대해서 지금도 아무런 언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 스스로 언론의 역할에 대해서 성찰하고 반성하기보다 여전히 사대강 사업의 후유증에 대해서 침묵하거나 외가, 왜곡으로 일관하는 것은 더 큰 오류를 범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맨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사대강 사업, 그렇기 때문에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성찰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과 같은 부실한 기획이 현실에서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맹목적이면서도 교묘한 찬동 세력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암묵적으로 창당했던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상황입니다. 특히 권력에 대한 비판과 감시를 주 역할을 해야 되는 언론들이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맹목적, 교묘한, 암묵적으로 창당했던 것은 어, 이 때문에 이로 인해서 우리 사회는 이성이 마비됐고 지난 과정을 통해 확립된 사회적 합리성이 크게 훼손됐습니다. 우리 역사는 그 진, 역사들은 어, 이성이 마비되고 합리성이 상실된 사회는 오래가지 않았다는 것을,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성찰하고 어, 다시 한번 살펴보고 앞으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